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모나입니다. 루나가 반가운 전화를 받았어요. 보관해둔 그림을 팔고 손님 맞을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야외에서 그림을 판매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토마랑에 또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우선 밥을 먹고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리 갤러리로 그림을 판매해 보기 위해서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레크리에이션 센터에 도착하자마자 루나가 자유의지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요 그림까지 완료를 하고 그림을 판매해 보려고 해요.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루나의 가방을 조금 정리를 해줬어요. 대형 그림이 네 점, 중형 그림이 여섯 점, 소형 그림이 두 점 요렇게 있는데 먼저 대형 그림부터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루나는 꼭 그림을 다 그리고 이렇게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가방에 넣자. 아, 밖에서 그림을 판매하려고 했는데 비가 오고 지금 비가 오니까 밖에서 빗물에 샤워를 하는 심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여긴 좀 아닌 것 같아. 지금 비가 너무 계속 와서 밖에서는 그림 판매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레크리에이션 센터 안에서 팔 수 있게 조금 구조를 바꿔줬습니다. 판매대 지키기를 하고 앞마당 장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지고 있는 그림을 전부 파는 게 목표예요. 조금 답답한 공간이기는 한데 화장실 근처라서 심들이 보러 올 것 같아요. 정장을 멋있게 입은 카우안의 아이토누이라는 심이 먼저 그림에 관심을 보이고 있네요. 음, 이 그림은 다시 봐도 멋있어. 오늘도 가격은 삼백 퍼센트로 설정을 하고 판매를 합니다. 코걸이만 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심이 그림을 구경하고 있어요. 와다 하나. 여기가 입구에 들어오면은 바로 보이는 공간이라서 심들이 많이 구경 오는 것 같아요.
왠지 그림을 사줄 것 같은 키리노 마유미라는 심이 왔습니다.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이분한테 판촉 멘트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Yebony.
팔아야 돼, 팔아야 돼.
Uh, from.
판촉 멘트를 했는데 음, 뭐 영 반응이 없네요. 앞마당 장터를 다시 시작을 했는데요. 다들 그림에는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 이분한테 판촉 멘트. 이제 좀 적극적으로 판촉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판촉 멘트 하자. 정장 입은 분 또 오셨네. 토마랑식 소개 한번 하고 판촉 멘트를 날리자. 피레스 도미닉. 요, 어, 요분이 하나 사가실 것 같았는데 하나 사가셨다. 비역생 클라라. 이분 돈 되게 많으신 분 아니야? 그림 한 점만 사주시지.
Bishi Noisa Moik form, huh?
자, 판촉 멘트를 다 하자. 바빠 바빠. 아, 역시 비역생 클라라 이분이 하나 사신 것 같아요. 저분이 사셨는지 누가 사셨는지 대형 그림이 하나 남았습니다. 랭그랩 조프리. 이분이 왜 이렇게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시는 거죠? 판촉 멘트를 해야겠어. 한 점 사가세요. 아저씨 되게 잘 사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아, 그냥 가시네. 벌써 저녁 시간이 되었고 저는 이 시간쯤이면은 한 반 정도는 팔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절대 호락호락하지가 않네요. 어, 뭔가 좋은 얘기를 해주고 있다. 리오와 얘가 관대한 심인가? 호아가 루나한테 친절한 조언을 해줬대요. 루나야, 너는 판매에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 뭐 이런 조언을 해줬으려나? 어, 이 친구랑도 되게 뭔가 얘기가 잘 통하네. 잠깐만. 우리 호아랑 사진 찍자. <laughs> 장난을 치고 이렇게 장난기가 많은 친구네. 어, 간다. 어, 나 너랑 사진 찍고 싶은데. 다음에 불러서 찍어야겠다. 아, 굉장히 또 많은 심들이 구경만 하고 영 마음에 드는 그림이 없나 봐요. 어, 이 잘 사는 아저씨 또 오셨네. 어, 겹쳤어. 징그러. 어, 자피라도 왔다. 자피라. 자피라. 자피라야 하나만 사줘. 온 김에.
Plane.
언니가 돈을 벌어야 돼.
Chinosa.
Oh.
자피라야, 하나만. 아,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Uma. Was. Weibo.
알았어. 너 돈도 없는데 내가 괜히 사라 그래서.
Chobaba Exinoy.
어이, 어제 인사했던 분인데 가시네.
Gobi. Zer.
지금 남은 그림이 여덟 점이 있거든요. 요건 내일 와서 팔아보고 오늘은 집으로 지금 돌아가야겠어요. 아, 집에 돌아왔습니다. 얼른 자고 내일 다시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가서 남은 그림을 팔아볼 거예요. 오늘까지 거리 갤러리로 다 못 판 그림들은 그냥 수집가한테 팔고 시몰레온을 벌어보도록 할게요. 루나가 레크리에이션 센터에서 그림을 팔고 돌아왔습니다. 지금 루나의 가족 재산에는 팔천 시몰레온 가까이 모였고요. 아주 위풍당당하게 돌아온 루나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수학제 날이기 때문에 저녁 성찬도 만들어 먹으려고 해요. 루나는 좋아하는 요리 프로그램을 보면서 칠면조 성찬을 먹고요. 내일은 언니가 오는 날이기 때문에 일찍 정리하고 잠을 자야겠어요.
Pazoy.
No, Arb. Shumba Smurg Unga.
Barovi Sensen. Gorch Variki.
Levite Venu.
Aw.
Hey! <laughs> Yifka Bumzoi, Falanis Pitfall.